것만이 있는 대로 골라라. 일단 기역은 합성함수 미분이죠. 합성함수 미분입니다. 겉미분하면 4 앞으로 빼고 차수 하나 줄여야 되고 안에 거 미분해서 뒤에 곱으로 연결하면 되지. 그럼 6x제곱 플러스 1이니까 기역은 일단 맞죠. 기역은 맞고, 니은. 니은은 탄젠트 함수 미분하면 뭡니까? 시컨트 제곱 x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입니다. 근데 이 각의 자리에 x가 아니라 x에 관한 함수가 와 있으니까 요거뿐만 아니라 뒤에 뭐 곱해야 돼? 3x제곱 곱해야지. 속미분 하셔야 됩니다. 니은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 지수함수, 큰 틀에서 보면 지수함수의 미분이에요. 5의 어떤 거듭제곱. 그러면 이거 그대로의 ln5가 붙을 테고, 그 다음에 이놈을 다시 합성함수 미분, 속미분해서 곱해 주셔야 되지. 근데 ln5 뒤에 쓰면 이 진수 자리에 곱해진 것 같아서 보통 다항식을 앞쪽으로 쓰죠. 디귿 맞습니다. 맞고. 그 다음에 우리 고교수학에서 증명은 없지만 이 지수 자리가 이런 애가 와도 그냥 다항함수 미분이랑 똑같이 한다라고 앞에서 나오죠. 루트 2 앞으로 빼고 차수 하나 줄이시면 됩니다. 맞죠? 근데 얘는 뭐가 잘못됐습니까? 뭐가 없죠 지금? 지금 이게 ln x제곱 플러스 1이 아니라 로그 3이니까 이거 있어야 되죠? 맞습니까? 겉미분, 속미분은 제대로 했는데 ln 3분의 1을 안 곱했어요. 그러니까 미음은 틀렸고 답은 2번에 있겠네.